하나님, 왜 이런 일이 제게 일어나는 걸까요? 야고보서 일 장 말씀입니다. 내 형제들아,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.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. 그래요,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한 게 아닙니다. 믿음의 시련은 우리 안에 인내를 자라게 합니다. 때로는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는 것 같죠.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고 계십니다. 눈물 속에서 자라는 믿음, 그건 세상이 줄 수 없는 힘입니다. 무너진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싹을 틔우십니다. 닫힌 문 앞에서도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. 그러니까 오늘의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이 시련이 바로 당신의 믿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. 고난은 끝이 아닙니다. 그 끝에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.